가수 김호중이 평화 콘서트에 이어 드림 콘서트 트롯에서 관객에게 잊지 못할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김호중은 19일 오후 6시 잠실올림픽 주경기장에서 개최된 제1회 드림 콘서트 트롯에 출격해 관객과 소통에 나섰습니다. 이날 김호중은 먼저 고맙소 무대를 시작으로 천상재회, 애인이 되어줄게요, 태클을 걸지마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김호중은 트바로티 다운 독보적인 성량이 깃든 가창력을 비롯해 센스 넘치는 무대 매너로 관객들에게 감동과 여운을 선물했습니다. 특히 김호중은 수많은 팬분들이 와주셨는데 너무 멋있다며 여기서 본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떤 아름다운 풍경보다 더 좋은 그림이다라며 팬들의 뜨거운 반응에 감탄했고, 마음속 안에 있는 스트레스를 다 날려보내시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김호중은 소집해제 이후 평화 콘서트에 이어 두 번째로 팬들과 무대에서 호흡한 만큼 팬들은 무대에 선 김호중을 향해 열띤 환호와 응원을 쏟아냈다는 후문입니다. 드림콘서트 트롯에서 여전한 트바로티의 인기를 입증한 김호중은 그동안 군백기에도 기다려준 팬들을 위해 활발한 활동을 예고했습니다. 김호중은 지난 18일 신곡 빛이 나는 사람을 시작으로 오는 26일에는 세계 3대 테너 플라시도 도밍고와 함께 무대에 설 예정이며 클래식 단독 콘서트까지 계획 중에 있습니다. 한편 군백기임에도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김호중은 앞으로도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팬들과 가까이서 소통할 예정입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